안녕하세요. 시골 목사입니다. 오늘은 스가랴 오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. 오 장에서는 날아가는 두루마리와 에바 속 여인의 환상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 일 절입니다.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있더라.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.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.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땅 위에 내리는 저주라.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쪽 글대로 끊어지고 맹세하는 자는 그 저쪽 글대로 끊어지리라 하니 두루마리 양편에 저주의 글이 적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 절입니다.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냈나니 도둑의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망령되이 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돌과 아울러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. 집을 태우는 것은 옛날의 형벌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발하신 저주가 전 가족을 제거한다는 것입니다. 오 절입니다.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. 에바는 유대인이 곡식을 재는 기구로 그 용량이 이십이 점 칠 리터입니다. 칠 절입니다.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. 그가 이르되 이는 아귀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귀 위에 던져 덮더라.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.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천지 사이에 들었다는 것은 높이 들었다는 관용적 표현입니다. 십 절입니다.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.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. 에바는 죄를 측량하여 벌을 주는 도구로 보이는데 그동안 그 도구가 유다에서 사용되어 유다 민족을 벌하였는데 이제는 바벨론으로 가져가서 바벨론을 벌하는 데 사용되리라는 것으로 보입니다. 에바 속의 여인에 대한 환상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독특한 문화가 짙게 깔린 내용이므로 해석하는 데 어려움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